오늘은 한국의 미래를 밝게 만들 수 있는 희망적인 저출산 대책과 현재 우리가 직면한 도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짧지만 중요한 내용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1. 희망적인 출산율 상승 조짐. 먼저 좋은 소식부터 전해드릴게요. 최근 몇 년간 한국의 출산율이 소폭 상승하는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역별 상승세 수도권보다는 지방에서 특히 출산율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는 지방정부들이 적극적으로 출산장려 정책을 펼치고 있기 때문인데요. 정책의 효과 출산 장려금, 육아휴직 장려 등 정부와 지자체의 지원 정책이 실제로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부 지자체에서는 출산 축하금을 지급하거나 부모급여를 확대하는 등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들은 앞으로 더 큰 인구 구조 안정으로 이어질 수 있는 희망적인 신호입니다. 2. 정부와 지자체의 주요 대응 전략. 정부와 지자체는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출산육아 직접 지원 확대, 부모급여 지급, 산후조리원 비용 보조, 출산 장려금 등 다양한 지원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주거 안정 대책. 신혼부부를 위한 공공임대주택 공급 확대와 전세자금 대출 우대 등 주거 안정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일가정 양립 제도 강화, 유연근무제 도입, 육아휴직 확대, 남성 육아휴직 장려 등 일과 가정을 병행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책들은 실제로 출산을 고려하는 젊은 부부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3. 저출산이 중요한 이유. 하지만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는 많습니다. 저출산 문제는 단순히 인구가 줄어드는 것을 넘어 국가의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인데요. 인구절벽. 젊은 인구가 줄어들면 경제 성장의 동력이 약화됩니다. 노령화 심화. 고령 인구가 늘어나면서 의료비와 연금 부담이 커집니다. 지역 사회 소멸. 지방 중소도시의 인구 감소로 상권이 침체되고 지역 경제가 악화됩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사회 전반에 걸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신속하고 지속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4. 저출산을 유발하는 핵심 요인. 저출산의 주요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주거 문제와 경제적 부담. 높은 전월세 부담과 육아비용 증가는 신혼부부들에게 큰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양육 지원 및 일가정 양립의 어려움. 보육시설 부족과 여전히 남아있는 직장 문화의 문제는 출산을 주저하게 만듭니다. 결혼 출산 가치관 변화. 비혼족과 경력 단절에 대한 우려가 출산율 저하의 원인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요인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보다 체계적이고 통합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5. 해외 사례 저출산 극복의 힌트. 한국은 프랑스, 스웨덴 등 저출산을 성공적으로 극복한 국가들의 사례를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프랑스. 다양한 가족 형태에 대한 지원과 공공보육 서비스의 보편화, 부모 휴가제도 강화 등이 특징입니다. 스웨덴. 부모 모두가 육아휴직을 사용하는 문화와 높은 수준의 육아수당, 보육시설의 질적 양적 확대가 돋보입니다. 이들 국가의 공통점은 금전적 지원을 넘어 일과 가정을 양립할 수 있는 문화와 제도를 구축했다는 점입니다. 6. 앞으로의 과제와 전망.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장기적 접근. 단기적인 지원뿐만 아니라 육아 환경 개선과 일가정 양립 문화를 조성하는 등 장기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사회문화적 인식 전환. 다양한 가족 형태를 인정하고 양성평등 문화를 확산시켜야 합니다. 지속 가능한 재원 확보 및 정책 일관성. 복지 예산을 확보하고 정부와 지자체 간의 협업을 통해 일관성 있는 정책을 유지해야 합니다. 결론. 한국의 저출산 문제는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가 많지만 최근의 소폭 상승 조짐과 정부의 다양한 정책은 분명히 희망적인 신호입니다. 아이를 낳고 싶은 사람들이 육아와 일, 삶의 균형을 맞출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다면 저출산 문제는 극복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출산 문제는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가지고 함께 해결해 나가야 할 중요한 과제입니다. 감사합니다.